이번에 G70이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가장 크게 바뀐 건 2.0 터보 엔진이 사라지고 2.5 터보 엔진이 기본으로 장착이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운전 성능 먼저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자, 풀악셀 밟아 봅니다. 안녕하세요. 이차-저차 읏차 김승환입니다. 저는 오늘 G70의 2차 페이스리프트 모델 시승을 하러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했었는데 또다시 페이스리프트를 한 번 더 한 거죠. 얼마나 변화를 주고 싶었길래 두 번에 거쳐서 페이스리프트를 한 건지 지금부터 하나씩 따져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엠블렘입니다. 이번에 신형 엠블렘으로 교체가 됐는데요. 이제 온라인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평평한 디자인일 것 같았는데 지금 부착된 걸 보면 약간의 입체감이 있어요. 그러면서 뒤에 검은색으로 테두리가 덧대져 있다 보니까 제네시스 마크가 조금 더 두드러지게 보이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또 옆쪽으로 돌아가면 새로운 페이스리프트 모델에 맞는 휠이 또 디자인이 돼서 나왔고요. 이 안쪽에 이 브렘보 디스크 있죠. 이게 이전에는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정도 추가하는 옵션, 스포츠 패키지를 넣어야만 끼워 넣을 수 있는 옵션이었는데 이번에는 기본으로 장착이 됐다고 하네요. 원래 G70에는 푸른 계열로 보면은 남 색깔이 하나 있었는데 이게 실제로 보면은 아예 쨍한 색깔의 파란색이 하나 더 추가가 됐고요. 여기에 더해서 약간 오묘한 듯한 하얀색 비슷한 회색이 하나 추가되면서 전체 컬러에서 두 가지가 더 추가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범퍼라던가 본네트, 휀더 포함해서 정면, 측면, 그리고 후면까지 변화가 크지 않다 보니까 사실상 엠블렘을 보지 않으면 이 차 페이스리프트 된 건 맞아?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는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원래 제네시스에서 G70 2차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공개합니다 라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자기들이 보기에도 약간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었나 봐요. 그래서 바꾼 게 연식 변경 모델입니다 라고 했다가 그건 또 아쉽게 느껴졌는지 부분 변경 모델입니다 라고 공개를 하는 거거든요. 보통 페이스리프트랑 부분 변경이랑 자동차 시장에서는 같은 뜻으로 사용을 해왔는데 이게 뭐가 아쉬워서 페이스리프트는 아니지만 부분 변경이에요 라고 설명을 하는지 그 비밀은 이 머플러 쪽에 있습니다. 지금 듀얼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원래 G70에 듀얼 머플러 있었죠. 3.3 터보 모델을 선택하면 듀얼 머플러를 사용할 수 있었는데 지금 이 모델은 3.3 터보 모델이 아닙니다. 2.5 터보 모델인데요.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새롭게 추가된 엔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동차의 외형에서의 변화는 크지 않지만 자동차의 심장과 같은 엔진을 바꿨다 보니까 아, 이거 연식 변경 모델이라고 티 안 내기도 좀 그렇고, 그렇다고 페이스리프트라고 하자니 외형적으로 바뀐 게 너무 없고, 요런 데서 고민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심장, 엔진이 바뀌었다면 실제로 몰아보면서 얘기를 해야겠죠. 차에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기 전에 실내에도 약간 변화가 있어서 이거 설명드리고 바로 시동을 걸겠습니다. 먼저 공조 시스템이 디지털 화면과 터치 방식으로 변화가 됐습니다. 그런데 전면 터치는 아니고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그리고 풍량 조절과 열선 핸들, 요 정도까지가 터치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온도 조절은 다이얼 방식으로 돼 있고요. 오토 기능이라던가 또 내기순환은 버튼으로 작동하도록 돼 있습니다. 이렇게 디지털 화면과 터치 방식으로 바뀌는 거 싫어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터치를 했을 때 햅틱 반응이 와서 그렇게 이질감이 크지는 않아요. 다만 약간 아쉬운 거는 이렇게 열선 시트라던가 열선 핸들, 또 풍량 조절은 운전하면서 많이 쓰게 되거든요. 그리고 반대로 그 에어컨 온도 같은 경우에는 한번 맞춰 놓으면은 운전하면서 그렇게 조작할 일이 상대적으로 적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적게 만지는 것들은 조금 직관적으로 돼 있고, 많이 만지는 것들이 이렇게 터치 방식으로 돼 있다 보니까 이게 반대로 됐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또 다른 변화는 이쪽 위에 룸미러가 frameless 룸미러가 적용이 돼서 굉장히 넓은 화면으로 뒤를 볼 수 있게 돼 있네요. 자, 실내 변화도 이 정도가 끝이어서 이제 진짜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건 2.5 터보 모델에 대부분의 옵션이 추가돼서 5,890만원짜리, 거의 6천만원에 육박하는 차입니다. 이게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가격이 조금 올랐어요. 깡통, 그러니까 최저 트림 아무것도 옵션을 넣지 않은 걸 기준으로 4,035만원에서 4,315만원으로 280만원 정도가 올랐는데요. 요즘 자동차 회사들 풀 체인지라던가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한 200만원 정도 가격을 올리는 거 흔하게 볼 수 있는 일이긴 하지만 이번 가격 상승은 조금 의아하실 수도 있어요. 디자인만 보기에는 그냥 연식 변경 정도인 것 같은데 거의 300만원 가까이 올려버리니까 뭐야 갑자기 이렇게 가격이 높아 생각할 수 있는데, 가격 상승의 대부분의 이유도 엔진 때문인 것 같습니다. 원래 G70이 2.0 터보 모델과 3.3 터보 모델 이렇게 두 가지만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2.0, 2.5, 3.3 이렇게 트림이 추가된 게 아니라 2.0 터보 엔진을 빼고 2.5 터보 엔진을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최하위 트림에서 엔진 향상이 돼버린 거죠. 자, 그러면 G70이 2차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거의 유일하게 바뀐 하나, 그리고 가격 상승의 주된 원인 2.5 터보 엔진의 성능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모드 스포츠 플러스로 바꾸고요. 풀악셀 갑니다.
오, 굉장히 묵직하고 잘 나갑니다. 제가 예전에 3.3 터보 모델로 트랙에서 극단까지 한번 몰아본 적도 있었거든요. 그때랑 비교했을 때 차이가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정말 잘 나가는구나 라는 느낌으로 쫙 뻗어나가주는 것 같아요. 원래 G70이 엔진 구성면에서 아쉽다는 평가를 많이 받았던 차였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2.0 터보와 3.3 터보밖에 없는데 두 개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출력이나 토크에서도 많이 차이가 나고, 단순하게 제로백만 비교를 하더라도 3.3 터보 같은 경우에는 4.7초가 나오는데 2.0 터보 같은 경우에는 7.18이니까 엔진 크기, 그러니까 1.5배만큼 제로백에서도 차이가 났던 거죠. G70에 관심이 있거나 구매하신 분들 보면 fun driving을 즐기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차를 살 때 성능만 보면 3.3 터보 엔진의 차를 구매하는 게 정답이었거든요. 그런데 그걸 위해서 포기할 게 굉장히 많았죠. 일단 기본적으로 차 가격 옵션이 560만 원이 더 들어갑니다. 엔진을 업그레이드 하는데. 그리고 배기량이 늘어난 만큼 1년에 세금도 한 30만 원 정도씩 더 내야 했죠. 여기에 연비까지 생각하면 운전 성능 보고 G70 구매 고려했는데 돈 때문에 2.0을 사야 돼? 2.0을 사면 운전 성능이 그만큼 안 나오는데? 라는 딜레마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2.5 터보 모델 좀 추가해 주세요 라는 요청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번에 들어온 거죠. 여전히 3.3 터보 모델과 비교했을 때는 배기량에서는 1000cc 가까운 차이가 나지만 운전 성능만 봤을 때는 그렇게 차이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제가 아까 풀악셀을 밟을 때 제로백 테스트도 함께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 결과가 5.9초가 나왔습니다. 이게 3.3 터보 모델의 제로백이 4.7초인데 2.5 터보 모델의 제로백이 5.9초다. 1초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잖아요. 1.2초. 그런데 지금 저희 차 안에 촬영을 위해서 감독님도 한번 타고 계시고 장비도 실려 있다 보니까 실제 공인 제로백이 나오고 나면 정말 1초 정도로 줄어든다는 건데, 이 정도면은 프로 레이서가 아닌 이상 일반적인 fun driving을 즐기는 운전자들 같은 경우에는 2.5 터보 모델과 3.3 터보 모델의 주행 성능에서는 차이를 느끼기 어려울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굉장히 만족할 만하게 성능이 업그레이드 돼서 나왔다라고 생각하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특히 개인적으로 2.5 터보로 엔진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더 마음에 든 건 제네시스임에도 2.0 엔진을 달았을 때는 이렇게 고속으로 쫙 풀악셀을 밟았을 때 이 끝부분에 가면 잉 거리면서 이렇게 무리하는 듯한 인상을 주기도 했거든요. 그런데 2.5 터보 딱 500cc 늘어났음에도 엔진이 아주 여유롭게 그리고 묵직하게 가는 느낌입니다.
이게 스포츠 모드가 아니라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바꿨을 때 이 시트가 운전자를 이렇게 조여주거든요. 그 조여주는 상태에서 엔진도 여유롭고 묵직하게 가다 보니까 주행할 때 속도는 굉장히 잘 나가지만 운전자 자체는 굉장히 안정감을 느끼면서 갈 수 있도록 세팅이 된 것 같아서 주행 성능 면에서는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다만 그럼에도 아쉬움은 있죠. 그 예전에 부부의 세계에서 한소희 씨가 G70을 타고 나오면서 많은 여성분들이 G70이라는 모델을 워너비 차로 꼽기도 했단 말이에요. 마침 지금 저희 감독님도 여성분이셔서 한번 여쭤볼게요. 어때요 지금?
저는 좀 안정감 있는 주행을 추구하는 편이거든요. 속도를 즐기지를 않아서 사실 2.5까지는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좀 가성비가 좀 더 나오는 2.0이 살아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 싶어요.
그냥 운전을 그렇게 즐기진 않지만 차가 이뻐서 사고 싶어, 이런 분들이 살 차가 마땅치 않아졌다 라는 거는 아쉬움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 모델을 샀는데 운동 성능이 내가 몰기엔 너무 좋아버려. 이것도 부담스러운 거거든요. 그냥 운동 성능만 좋아진 것도 아니고 가격까지 올랐으니까요. 이게 그런 마음 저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차 성능은 아반떼인데 껍데기는 제네시스였으면 좋겠어. 그런 니즈에 딱 맞는 게 그나마 2.0 터보 엔진을 달았던 G70이었던 것 같은데, 그거의 단종이 아쉽습니다. G70 새로운 엔진에 대한 성능 평가와 아쉬운 부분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까지였다면, 지금부터는 이번 연식 변경 혹은 부분 변경 혹은 페이스리프트의 아쉬운 점을 이야기해 볼게요. 외관 디자인을 조금이라도 바꿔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들어요. 디자인이라는 게 물론 호불호가 있는 거지만 지금 G80이라던가 G90 또 GV70, GV80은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거에 비해서 GV60과 이 G70 같은 경우에는 외부 디자인을 가지고 호보다는 불호가 더 많은 것 같거든요. 그게 저기 지금 G80 지나가는데 딱 램프가 일자로 쭉 뻗어 있으면서 굉장히 깔끔하고 멋스러운 고급감을 주고 있는데, GV60과 G70 지금 모델만 딱 유독 헤드라이트가 일자가 아니라 사선으로 되어 있으면서 둥글둥글하니 뭔가 멋있다라기보다는 귀엽다? 선이 좀 여성스럽다라는 면을 주고 있거든요. 물론 그걸 좋아하는 분들도 있지만 어쨌든 불호하는 평가가 많은 건 수치로도 나타납니다. G70 초기 모델 나왔을 때 그래도 한 달에 1000대 이상씩은 팔리던 차였거든요. 그런데 첫 번째 페이스리프트로 지금과 같은 외형을 지니고 나서 판매량이 뚝 떨어졌어요. 페이스리프트 이루어진 직후에 판매량이 654대, 절반으로 뚝 떨어졌고요. 지난달 판매량 기준으로 보면 379대로 또 반으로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1차 페이스리프트로 디자인을 지금과 같이 바꾸면서 판매량이 절반으로, 또 거기서 절반으로 떨어졌는데, 그 디자인을 계속 유지한다는 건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제네시스 입장에서도 그럴 수밖에 없는 사정이 있겠죠. 예를 들어서 G70은 디자인이 예뻤을 때도 판매량이 그렇게 높지 않았던 차기 때문에 디자인을 바꾸려면은 금형을 새로 짜야 되는데, 금형을 새로 짠 만큼 많이 팔려서 수익을 거둬야 되잖아요. 그런데 수익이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새로운 디자인으로 금형을 짜기 부담스러운 거야. 거기다가 제네시스가 이제 내연기관을 단종시키고 전면 전기차로 전환하겠다고 밝힌 데까지 시간이 뭐 2년, 3년 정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아, 그래, 이번에는 그냥 가자 라고 결정한 것 같은데, 그게 결국에 페이스리프트로 혹은 연식 변경으로 엔진을 높였음에도 판매량 증가로 이어지는 결과는 못 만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바꿀 거고 엔진을 교체해 줄 거였으면 디자인에 요만큼이라도 변화를 줬으면 분명히 더 좋은 평가를 받았을 텐데요. 자, 이렇게 제네시스 G70이 2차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어떤 것들이 또 바뀌었는지, 그리고 왜 약간 아쉽게 바뀔 수밖에 없었는지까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아쉬운 부분을 조금 더 많이 말했다고 해도 G70은 분명히 좋은 차임에는 확실합니다. 제네시스인 만큼 내부 소재들 이렇게 만졌을 때 분명하게 고급감이 있고요. 차체 제어도 굉장히 잘 돼 있어서 2.5 터보 모델을 달기에는 약간 가벼운 듯한 차지만, 그럼에도 고속으로 올렸을 때 차체 떨림도 덜하고 뭔가 무리한다는 느낌도 없고, 운전자는 안정감 있게 고속을 즐길 수 있고, 물론 가격대에 비해서 뒷자리와 운전석이 좀 좁은 느낌이 들기는 하지만 두 명이서 타는 차라고 생각한다면 나무랄 데 없이 좋은 차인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우려를 이겨내고 다시 판매량 상승으로 이어질지는 이제 지켜봐야 할 일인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이차-저차 읏차 김승환이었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자동차 시승기, 또 자동차 시장과 기술에 대한 이야기 정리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Goodbye, darling, goodbye, dear. Goodbye, darling, goodbye, dear. I loved you once.